쾅! 큰 소리와 함께 집 전체가 흔들렸다.
뭐야, 이게?
정호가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순자가 비명을 질렀다.
여보! 지붕이!
거실 지붕의 일부가 무너져 내린 것이다. 목재 서까래 몇 개가 부러지면서 기와와 함께 떨어져 내렸다. 다행히 사람은 다치지 않았지만 거실은 엉망이 되었다.
이, 이런.
정호는 말을 잇지 못했다. 벽에 붙어있던 설계도와 달력이 빗물에 젖어 찢어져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삼 년 전에 꿈꾸며 그렸던 그 그림이 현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산산조각 났다.
우리가, 우리가 뭘 한 거야?
순자가 주저앉으며 오열했다. 정호도 더 이상 괜찮다, 곧 해결될 거다라는 말을 할 수 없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육십팔 세의 정호 씨와 육십오 세의 순자 씨 부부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왜 이들의 소중한 설계도가 산산조각이 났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한 중산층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십 년간 조선소에서 성실히 일하며 살아온 정호 씨와 삼십오 년간 미용실을 운영해온 순자 씨의 이야기 말입니다. 이정호 씨는 예순여덟 살이 되던 해 마침내 조선소에서의 긴 여정을 끝냈다. 사십 년 넘게 용접봉을 들고 철판 위를 기어다니며 살아온 세월이었다. 퇴직금을 받아든 그날, 그는 집에 돌아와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종이 한 장을 꺼내 들었다.
순자야. 이것 봐.
김순자가 미용실에서 돌아와 신발을 벗고 있을 때였다. 정우는 마치 보물이라도 발견한 사람처럼 눈을 반짝이며 설계도를 펼쳐 보였다. 손으로 직접 그은 연필선들이 가득한 에이사 용지 세 장을 테이프로 이어 붙인 그림이었다.
이게 뭐야? 언제 그린 거야?
삼 년 전에 그린 거야. 우리가 시골에 가서 살 집 설계도야.
순자는 안경을 코끝에 걸치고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봤다. 거실과 방 두 개, 넓은 마당과 텃밭, 심지어 강아지 집까지 그려져 있었다. 정호의 서툰 그림 솜씨였지만 구석구석 세심하게 계획된 흔적들이 역력했다.
여기 봐. 순자야. 마당에는 감나무랑 사과나무를 심을 거야. 그리고 여기 텃밭에서는 상추, 깨십, 고추, 뭐든 기를 수 있어.
정호의 목소리에는 사십 년 만에 처음 듣는 설렘이 묻어 있었다. 순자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다.
정말로 할 거야?
그럼 평생 남 밑에서 일했지만 이제는 내 집은 내가 짓는다.
그날 밤 순자는 설계도를 달력 옆 벽에 정성스럽게 붙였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라고 적힌 달력 옆에서 그 그림은 마치 미래를 약속하는 계약서처럼 보였다.
이게 성공한 노후의 시작이야.
순자가 중얼거리자 정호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제 진짜 우리 삶을 시작하는 거야.
미용실을 운영하며 삼십오 년을 보낸 순자에게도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었다. 손님들은 점점 줄어들고 젊은 미용사들이 운영하는 세련된 샵들에 밀려 매출도 예전 같지 않았다. 게다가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게 예전만큼 쉽지 않았다.
시골에서 텃밭 가꾸고 강아지도 키우고 생각만 해도 좋다.
정호는 인터넷을 뒤져가며 전국의 농촌 지역을 살펴봤다. 경북 한 마을이 눈에 들어왔다. 집값도 저렴하고 서울에서 차로 세 시간 거리라 딸아이가 올 때도 그리 멀지 않았다.
여기다. 순자야.
컴퓨터 화면 속 전원주택 매물을 가리키며 정호가 말했다.
대지 삼백 평에 건평 사십 평. 우리 예산이면 충분해.
순자도 화면을 들여다봤다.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빨간 지붕의 집이 그림 같았다.
정말 예쁘네. 그런데 집은 괜찮을까?
내가 평생 건설 일을 했는데 못 고칠 게 있겠어. 그리고 내 손으로 직접 손보고 싶어.
정호의 눈빛에는 젊은 시절의 열정이 되살아나고 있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정호와 김순자는 마침내 그 집으로 이사했다. 실제로 본 집은 사진보다 훨씬 낡았지만 두 사람의 눈에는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였다.
와, 마당이 정말 넓다.
순자가 두 팔을 벌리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도시에서는 맡을 수 없었던 흙냄새와 풀냄새가 가득했다.
여기에 장독대 놓고 저기에는 평상을 놓자.
정호는 벌써 마당 이곳저곳을 가리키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설계도를 꺼내 실제 집과 비교해보니 거의 비슷했다.
여보, 내가 그린 것과 똑같아.
첫 주는 정말 꿈만 같았다. 아침에 눈을 뜨면 새소리가 들려왔고 창문을 열면 멀리 산이 보였다. 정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마당을 돌아다니며 어디서부터 손을 댈지 계획을 세웠다.
먼저 지붕부터 손봐야겠어. 그 다음에 벽지를 새로 바르고.
순자는 텃밭 만들 곳을 정했다. 마당 한쪽 햇볕이 잘 드는 자리였다.
여기에 상추랑 깨집부터 심어볼까?
동네 할머니가 지나가다 인사를 건넸다.
새로 오신 분들이군요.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순자가 밝게 인사하자 할머니도 웃으며 대답했다.
좋은 곳에 오셨네요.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뭔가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마당에 놓은 의자에 앉아 맥주를 마셨다. 도시에서는 밤하늘의 별을 본 지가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았다.
이게 진짜 사는 거지.
순자의 말에 정호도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순자의 마음 한편에는 묘한 고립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도시에서는 미용실에 오는 단골 손님들과 하루 종일 수다를 떨며 지냈는데 여기서는 하루 종일 정호와 둘만 있으니 가끔 답답함을 느꼈다.
내일은 면사무소에 가서 이사 신고도 하고 마을회관도 구경해볼까?
그래. 이웃들하고도 인사해야지.
정호는 벌써 마음속으로 이 집을 어떻게 고칠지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평생 남이 설계한 대로 지어진 배를 만들기만 했는데 이제는 자신의 설계도대로 자신의 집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다. 유월 중순, 장마가 시작되면서 정호는 집의 문제점들을 하나씩 발견하기 시작했다. 지붕에서 물이 새어들어왔고 벽지 곳곳에 곰팡이가 피어났다.
이 집 생각보다 문제가 많네.
정호는 사다리를 놓고 지붕 위로 올라갔다. 기와 사이사이로 틈이 벌어져 있었고 일부는 깨져 있었다.
조심해, 여보!
순자가 밑에서 걱정스럽게 외쳤다. 예순여덟 살의 나이에 지붕 위에 올라가는 게 무모해 보였다.
괜찮아. 이 정도야 뭐.
하지만 내려와서 무릎을 짚고 일어서는 정호의 얼굴에 고통이 스쳤다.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느라 무릎 관절이 좋지 않았는데 사다리를 오르내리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다.
병원에 가봐.
아니야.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야.
정호는 자신의 몸 상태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평생 몸으로 일해온 자신이 이런 작은 일에 무너질 리 없다고 생각했다. 며칠 후 순자는 마을 부녀회 모임에 참석했다. 마을회관에서 열린 모임이었는데 십여 명의 아줌마들이 모여 있었다.
새로 오신 분이시군요.
한 아줌마가 순자에게 말을 걸었다.
네, 서울에서 온 김순자입니다.
아, 서울에서 오셨구나. 여기 적응하기 힘들지.
처음에는 친근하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순자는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대화 중간중간에 서울 사람들은 다르네. 역시 도시에서 살던 사람은 우리랑 다르지 같은 말들이 나왔다.
서울에서는 뭐 하셨어요?
미용실 했어요.
아, 그래서 머리를 그렇게 깔끔하게 하고 다니시는구나. 우리는 농사 짓느라 머리 꾸밀 시간도 없는데.
말끝마다 묘한 가시가 돋쳐 있었다. 순자는 집에 돌아와서 기분이 좋지 않았다.
어떻게 됐어?
정호가 물었다.
그냥 좀 이상해.
뭐가?
사람들이 우리를 좀 다르게 보는 것 같아.
한편 정호는 집수리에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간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지붕 기와만 교체하는데도 이백만 원이 넘게 들었고 벽지와 도배까지 하려면 추가로 삼백만 원은 더 필요했다.
이게 다 얼마야?
정호는 견적서를 들고 한숨을 쉬었다. 퇴직금과 집 판 돈을 합쳐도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가고 있었다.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
정호는 결국 직접 하기로 했다. 하지만 무릎 때문에 쪼그려 앉아서 하는 작업이 점점 힘들어졌다. 하루 종일 일하고 나면 무릎이 퉁퉁 부어올랐고 밤에는 아파서 잠을 이루기 힘들었다.
병원에 가자니까.
가까운 병원이 어디 있어? 차로 사십 분은 가야 하는데.
그제서야 두 사람은 시골 의료 인프라의 한계를 실감했다. 도시에서는 집 앞에 병원이 즐비했는데 여기서는 감기 한 번 걸려도 멀리까지 가야 했다. 칠월 말 서울에 사는 딸 민지에게서 반가운 소식이 왔다. 엄마, 아빠, 저 임신했어요. 전화 너머로 들려온 딸의 목소리에 순자와 정우는 환호성을 질렀다.
정말, 우리 민지가.
네, 십이 주 됐어요. 남편이랑 둘 다 너무 기뻐해요. 하지만 기쁨도 잠깐 현실적인 문제가 떠올랐다. 딸이 출산하면 도움을 줘야 하는데 여기서는 너무 멀었다.
민지야, 엄마가 올라가서 도와줘야 하는데.
괜찮아요, 엄마. 시어머니가 도와주시기로 하셨어요. 순자의 마음에는 묘한 서운함이 밀려왔다. 첫 손주인데 자신이 곁에서 돌봐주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컸다.
우리가 너무 멀리 온 건 아닐까?
그날 밤 순자가 중얼거렸다.
뭔 소리야. 차로 세 시간이면 금방이야.
세 시간이 금방이야? 응급실에 가야 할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해?
정호는 할 말이 없었다. 실제로 지난주에 순자가 밤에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고 했을 때 가장 가까운 응급실까지 사십 분을 달려가야 했다. 다행히 단순 소화불량이었지만 만약 진짜 심각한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아찔했다. 한편 정호는 집수리가 생각처럼 되지 않아 점점 초조해졌다. 벽지를 바르는 중에 벽 속에서 물이 새어나왔고 전기 배선도 오래되어 교체가 필요했다. 자신의 기술로는 할 수 없는 전문적인 영역들이 하나둘 나타났다.
이거 다 전문가한테 맡겨야겠어.
그럼 돈은 얼마나 더 들어가는데?
순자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여 있었다. 미용실 문을 닫고 온 상황에서 돈은 나가기만 하고 들어오는 건 없었다.
조금만 참자. 다 고치고 나면 괜찮을 거야.
언제까지? 우리 나이가 몇 살인데 언제까지 참고 기다려?
부부 사이에 처음으로 큰 언성이 오갔다. 정호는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진다고 했지만 순자는 우린 실수한 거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벽에 붙어있던 설계도 옆에는 달력이 있었다. 팔월 십오일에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었다. 입주 삼 개월 기념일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집 상태는 삼 개월 전보다 더 엉망이었다.
여보, 우리 너무 무리한 건 아닐까?
아니야.
시작이 어려운 거야. 곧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정호의 목소리에도 확신이 없었다. 팔월 중순, 태풍이 한반도를 강타했다. 이틀 동안 내린 폭우는 그동안 미뤄두었던 집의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드러냈다. 새벽 세 시, 천둥 소리와 함께 순자가 깼다.
여보, 물소리가 나.
정호도 눈을 떴다. 거실 쪽에서 뚝뚝 떨어지는 물소리가 들렸다. 전등을 켜고 나가보니 거실 한가운데 물이 떨어지고 있었다.
아, 지붕에서 물이 새는구나.
정호는 대야를 가져다 놓았다. 하지만 삼십 분 후 물 떨어지는 곳이 한 곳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거실, 안방, 심지어 부엌까지 곳곳에서 물이 새어 들어왔다.
이거 어떻게 해?
순자는 여기저기 대야와 양동이를 가져다 놓느라 정신이 없었다. 그런데 새벽 다섯 시쯤 더 큰 문제가 생겼다. 쾅! 큰 소리와 함께 집 전체가 흔들렸다.
뭐야, 이게?
정호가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순자가 비명을 질렀다.
여보, 지붕이.
거실 지붕의 일부가 무너져 내린 것이다. 목재 서까래 몇 개가 부러지면서 기와와 함께 떨어져 내렸다. 다행히 사람은 다치지 않았지만 거실은 엉망이 되었다.
이, 이런.
정호는 말을 잇지 못했다. 벽에 붙어있던 설계도와 달력이 빗물에 젖어 찢어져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삼 년 전에 꿈꾸며 그렸던 그 그림이 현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산산조각 났다.
우리가, 우리가 뭘 한 거야?
순자가 주저앉으며 오열했다. 정호도 더 이상 괜찮다, 곧 해결될 거다라는 말을 할 수 없었다. 다음 날 보험회사 직원과 건축업체 사람들이 와서 집을 살펴봤다.
이 집 구조적으로 문제가 많네요. 기초 공사부터 다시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얼마나 들어가요?
최소 삼천만 원은 봐야겠는데요. 아예 새로 짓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정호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다. 자신이 평생 건설일을 했으면서도 이 집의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밀려왔다. 그날 저녁 순자는 무너진 거실에서 홀로 앉아 있었다.
우리가 꿈꾼 건 도대체 뭐였나? 정말 바보같이 살았네.
정호는 무릎이 아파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상태였다. 물에 젖은 바닥을 치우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무릎을 다쳤는데 이번엔 정말 병원에 가지 않을 수 없었다.
병원 가자.
그래.
정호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대구의 한 정형외과에서 정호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았다.
무릎 연골이 많이 닳았네요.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봐야 할 정도예요.
수술하면 얼마나 걸려요?
회복까지 최소 삼 개월은 봐야죠. 그리고 수술비도 만만치 않고요.
병원에서 나와 주차장에 앉아있던 정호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육십팔 년을 살면서 이렇게 무력감을 느낀 건 처음이었다.
순자야.
미안해.
뭐가 미안해.
내가 너무 무리했나 봐. 내 욕심 때문에.
순자는 정호의 손을 잡았다. 화가 났지만 같이 늙어가는 남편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니 마음이 아팠다.
이제 어떻게 할까?
집을 파는 게 낫겠어.
정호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다. 자신이 먼저 포기를 선언한 것이다.
정말로?
응. 이 상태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그리고 민지도 곧 출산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 안 되겠어.
집으로 돌아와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았다. 태풍 피해 때문에 집값은 샀을 때보다 일천만 원이나 떨어졌다. 그동안 들인 수리비까지 생각하면 이천만 원 정도의 손해였다.
돈은 다시 벌면 돼. 하지만 건강은 잃으면 끝이야.
구월 말 집이 팔렸다. 새로 이사할 곳은 대구 외곽의 작은 아파트였다. 시골은 아니지만 도시보다는 조용하고 무엇보다 병원과 마트가 가까웠다. 이삿짐을 싸면서 순자는 바닥에 떨어져 있던 젖은 설계도 조각을 발견했다. 찢어지고 번진 연필 자국들이 처연했다.
이거 버릴까?
정호가 물었다. 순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가져가자. 기억하려고.
뭘?
우리가 꿈꾼 것도 실패한 것도 다 우리 삶이니까.
대구의 새 집에 정착한 건 시월이었다. 아파트 십이 평, 방 하나에 거실과 부엌이 붙어있는 작은 집이었다. 영천의 삼백 평 대지와는 비교할 수도 없었지만 따뜻하고 아늑했다.
여보, 이것 봐.
순자가 새 달력을 펼치며 말했다. 십일월 십오일에 동그라미를 치며 말을 이었다.
민지 출산 예정일이야. 이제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어.
정호도 미소를 지었다. 비록 시골에서의 꿈은 무너졌지만 가족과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었다.
이번 동그라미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표시야. 후회 속에서도 삶은 계속되니까.
순자의 말에 정호가 대답했다.
그래. 이제는 욕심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선택하는 삶이다.
십일월 손주 준호가 태어났다. 순자는 매일 딸 집에 가서 손주를 돌봐주었고 정호는 무릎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이었다. 시골에서의 육 개월은 실패로 끝났지만 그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행복을 찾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준호를 돌봐주고 돌아온 순자가 말했다.
그래도 시골에서 보낸 시간이 아까운 건 아니야.
왜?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됐으니까. 멋진 집이나 넓은 땅이 아니라 가족이 가까이 있는 것.
정호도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늦었지만 깨달았네.
벽에는 여전히 찢어진 설계도가 붙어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용기를 냈던 증명서처럼 보였다. 예순여덟 살과 예순다섯 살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던 그 용기만큼은 존경받을 만한 일이었으니까.
내년에는 손주 생일 잔치도 해야지.
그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살자.
겨울이 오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 겨울은 혼자가 아니었다. 가족이 가까이 있고 병원도 가깝고 이웃들과도 서서히 친해지고 있었다. 거대한 꿈은 무너졌지만 작고 따뜻한 일상이 그 자리를 채워가고 있었다. 십이월 어느 날 정우는 물리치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파트 단지 내 작은 텃밭을 발견했다.
순자야, 이것 봐.
뭐,
여기 주민들이 함께 쓰는 텃밭이 있네.
십 평 남짓한 작은 공간이었지만 누군가 정성스럽게 가꾼 흔적이 있었다. 겨울이라 대부분 말라 있었지만 배추와 무 몇 포기가 아직 파랗게 자라고 있었다.
관리사무소에 문의해볼까?
좋은 생각이야.
다음 날 관리사무소에서는 흔쾌히 허락해줬다. 월 관리비 삼만 원만 내면 된다고 했다.
영천에서는 삼백 평을 혼자 감당하려 했는데 여기서는 삼 평만 있어도 충분해.
정호가 웃으며 말했다. 무릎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작은 텃밭 정도는 충분히 가꿀 수 있을 것 같았다.
내년 봄에는 상추랑 깨씹 심어보자.
그래. 손주한테 할아버지가 기른 채소 해줘야지.
일 년 정호와 순자는 작은 텃밭에서 첫 수확을 했다. 상추와 깨씹, 고추 몇 개였지만 영천에서 꿈꾸던 것보다 훨씬 만족스러웠다.
할아버지, 이거 정말 할아버지가 기른 거예요?
준호가 아장아장 걸어와 상추를 가리켰다.
그럼 할아버지가 직접 기른 거야.
맛있어요.
아이가 깨끗이 씻은 상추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정우는 진짜 성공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넓은 땅에 큰 집을 짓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순간들이 더 소중했다. 순자도 아파트 부녀회 활동을 시작했다. 시골에서와는 달리 여기 사람들은 그녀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많았고 다들 도시에서 나이 들어가는 비슷한 고민들을 갖고 있었다.
서울에서 미용실 하셨다고요? 그럼 파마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웃 할머니의 제안으로 순자는 작은 부업을 시작했다. 집에서 간단한 미용 서비스를 해주는 것이었다. 한 달에 서너 번 정도였지만 용돈벌이도 되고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어서 만족스러웠다.
여보, 우리 그때 영천에서 계속 살았다면 어땠을까?
어느 날 저녁 순자가 물었다. 정우는 잠시 생각해보더니 대답했다.
아마 큰일 날 뻔했을 거야. 무릎도 더 망가지고 돈도 더 잃고 그리고 준호도 이렇게 자주 못 봤을 테고.
그러게. 실패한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잘 된 일이었나 봐.
벽에 붙은 찢어진 설계도를 보며 순자가 말했다.
그 그림 이제 떼어낼까?
아니야. 그냥 두자. 우리가 용기 냈던 증거니까.
그래, 비록 실패했지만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했던 마음만큼은 소중하잖아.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주 앉아 맥주를 마셨다. 영천에서 별을 보며 마셨던 그때와는 달랐지만 이번에는 진짜 평화로웠다.
내년에는 토마토도 심어볼까?
좋지. 준호가 토마토 좋아하더라.
손주 둘째도 생기면 더 좋겠고.
그러게. 민지한테 말해봐야겠네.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작은 아파트에 울려 퍼졌다. 삼백 평 대지에서 들었던 웃음소리보다 훨씬 따뜻하고 진실했다. 정호는 다시 한번 깨달았다. 성공한 노후란 거대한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라는 걸. 예순여덟 살에 새로 배운 인생의 진리였다.
순자야.
응.
고마워.
뭐가?
나랑 같이 실패해줘서. 그리고 다시 시작해줘서.
순자도 정호의 손을 잡았다.
바보, 우리는 실패한 게 아니야. 늦게라도 진짜 중요한 걸 찾은 거야.
창밖으로 아파트 단지의 야경이 보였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따뜻한 불빛들이 가득했다. 그리고 그 불빛 중 하나가 바로 자신들의 것이었다.
내일은 준호 데리고 놀이터 가자.
그래. 그네 태워주고.
아이고, 무릎 조심해야지.
괜찮아. 이제는 무리하지 않으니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른 세월의 무게를 견뎌낸 사람들만이 지을 수 있는 깊은 미소였다. 찢어진 설계도는 여전히 벽에 붙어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실패의 상징이 아니라 용기의 기념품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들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준 소중한 교훈이었다. 밤이 깊어갔지만 작은 아파트는 따뜻했다. 가족이 가까이 있고 이웃과 어울리며 자신들의 몸 상태에 맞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예순여덟 살 정우와 예순다섯 살 순자에게 필요한 진짜 보금자리였다. 잘 자.
응, 잘 자.
두 사람의 하루가 끝났다. 내일은 또 다른 평범하고 소중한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거대한 꿈은 없지만 작은 행복들로 채워질 하루 말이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또 하나의 추억이자 선물이 됩니다.